네.
여름에 더울 때 나는 가볍게 입을 수트가 필요해 하시는 분한테 저는 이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옷이 너무 가벼워. 그냥 정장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그리고 키가 그렇게 크신 분보다는 살짝 키가 한 160, 150에서 160대. 예, 왜냐면은 자켓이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았어요.
자켓은 살짝 짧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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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즘에 크롭도 많이 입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사실 짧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은 요즘에 워낙 크롭이 대세고 짧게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네, 요 정도 이제 저희가 키가 158이에요. 요 정도 기장이에요. 네. 정말 깔끔하고 힙 살짝 덮여줘요.
힙은 안 덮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크롭보다는 살짝 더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선은 반팔이라 정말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
근데 이런 거 지금 요 자켓 원피스에도 코디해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꼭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셔서 가지고 계시는 원피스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서 입으시면 또 다른 느낌의 정장이 하나가 또 탄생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이게 특징이 뭐냐면은 딱 봐도 약간 브랜드, 명품 브랜드 생각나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느낌이 맞아요.
네.
그래서 주머니 보시면 삼선 포인트 여기 들어갔어요. 그리고 바지 이쪽에도 들어갔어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단추가 되게 클래식한데 실버로 되어 있어서 무겁지 않으면서 여름에 맞게 시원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클래식하죠? 네. 시원하죠.
네, 그래서 저는 단추도 되게 저는 지금 네이비라서 지금 조금 묻히긴 하는데 실장님 지금 화이트 입으셨잖아요.
네네.
화이트에 지금 실버가 되게 깔끔해 보이면서 시원해 보이거든요.
네, 정말 청량감이 느껴지면서 되게 깔끔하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나는 all white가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네이비 바지에다가 화이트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여름에 화이트 세트 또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구김은 어떤가요? 구김?
구김 별로 없어요.
오, 구김 없어요.
네네.
제가 지금 이렇게 막 지금 이렇게 했는데도 구김이 없어요.
네. 구김 많이 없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래서 아침에 입고 나갔을 때 저녁에 들어와도 그대로, 예.
네. 구김에는 강한 상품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슬림핏이에요. 허리가 슬림하게 잡아줘서 허리 라인이 되게 잘록해 보이고, 우선 테일러드 카라기 때문에 또 격식 있어 보이고.
네. 네.
예.
네.
그래서 왜 여름 정장인데 내가 너무 정장은 꼭 필수로 입어야 되는 직업인데, 반팔 너무 더워요 하시는 분들, 제가 진짜, 아, 반팔이래. 긴팔 너무 더워요 하시는 분들, 정말 반팔 한번 구입해 보시면은 너무 시원하고.
긴팔 너무 더워요. 네.